우리는 지극히 평범한 공무원입니다. 그러나 지극히 강력하기도 합니다. 하나의 사업을 시작하거나 또는 정책을 완성할 수도 있죠. 우리는 일하고 배우고 만들고 나누는 방식에 많은 변화가 왔습니다. 무언가를 서비스 할 때, 집행 할 때, 또 새로운 구상을 할 때도 예술가나 교육자나 건설기술사나 정치가들도 시민 모두가 변했습니다. 도로에도 체육관에도 복지관에도 시청에도 심지어 유적지나 논밭에도 변화가 있었죠. 우리는 참 많은 일들을 해냈죠. 많은 고통도 따랐습니다. 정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었죠. 변화되는 모습에 이겨낼 수 있었죠. 이런 변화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수없는 날들을 현장에서, 사무실에서, 하물며 집에서까지 고민하고 고민했었죠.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. 이제 이천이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? 우린 기대됩니다. 소개합니다. 더 도약하고 더 즐겁고 더 살기 좋아진 이천십오 년 이천입니다.